다음! 필수 유형 9. 로그함수의 역함수의 활용. 여기는 이거죠. Y는 fx하고, y는 fx하고 y는 그 역함수의 교점이 있다면 그놈은 y는 fx와 y는 x의 교점하고 똑같다. 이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 뭔 말이냐? 이게 역함수라고 하는 거는 y는 fx에서 x랑 y를 바꾸는 거예요. X랑 y를 바꾸는 걸 역함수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y는 그럼 무슨 x냐 라고 하면 요 f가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 예, 함수가 이퀄 타고 넘어가면 역함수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게 역함수거든요. X랑 y랑 바꾸는 거. 그런데 우리가 어떤 x, y라는 점을 x랑 y랑 바꾸는 이동이 있죠. 그쵸? 대칭 이동 중에 하나죠. 무슨 대칭을 하면 되죠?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 대칭을 하면 돼요. 뭔 말이냐? 여기 y는 x가 있는데 여기 예를 들어 3,2가 있다고 하면 얘를 y는 x를 대칭을 시키면 이게 어느 점으로 간다? 2,3으로 간다는 얘기죠. 다른 말로 하면 여기에 어떤 y는 fx가 있으면 y는 x를 대칭을 시키면 뭐 이딴 함수로 갈 텐데, 이딴 함수로 얘가 바로 무슨 함수다? 이 f의 역함수 그래프라는 거예요. 이제 선생님이 여기다 얘를 그린 그래프는 지금 fx랑 역함수랑 안 만나죠, 그쵸? 그런데 만약에 어떤 함수가 이런 식으로 y는 x와 어떤 점에서 만난다면 y는 x, 이게 y는 fx. 만약에 어떤 함수가 y는 x하고 이렇게 이딴 식으로 만난다면 역함수랑은 뭐가 되니까? Y는 x 대칭이 되니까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하고 또 만나게 되겠다 이거죠. 다른 말로 하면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원래 함수와 y는 x와의 교점이다라고 해도 크게 무방하다 이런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쉬운 게 뭐냐면 y는 x 위에 있는 점들은 전부 다 x좌표랑 y좌표랑 똑같잖아요. 그쵸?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Y는 x 위의 점들은 x를 대입하면 똑같은 애가 나오는 그런 애들이란 말이지. 자, 문제 볼까요? 함수 y는 로그 a의 x 더하기 m이라고 하는 어떤 함수가 있는데, 로그 a의 x 더하기 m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로그 함수죠. 이 역함수하고 두 점에서 만난대. 아, 역함수는 로그 함수, 역함수는 뭐가 나온다고요? 방금 해봤죠? 지수함수가 나와요.
네.
그럼 얘 함수랑 지수함수랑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럼 우리가 그럼 예를 들어서 그 두 점의 방정식을 풀을 거냐라고 하면 그럴 수는 없다 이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 2의 x승하고 로그 2의 x승이 같다라고 하면 얘네 둘이 서로 역함수예요, 그쵸? 오케이? 얘네 둘이 역함수인데, 그러면 그 교점의 x좌표 구하는 요 방정식, 원래 함수와 그 역함수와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 방정식의 근을 우리가 구할 수 있냐 이거지. 구할 수 있을까? 못 구해. 이거 못 구해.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우는 방정식은 2차 방정식, 3차 방정식 이런 방정식이 있는데 3차 방정식 이후로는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 못 구하죠, 그쵸? 그 다음에 요 책에서 배우게 되는 방정식이 또 뭐가 있냐면 지수방정식, 로그방정식, 삼각방정식 이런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섞이면 절대로 근을 못 구해요. 근 구하는 방법을 고등학교 때 안 배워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예를 들어서 x는 2x는 3의 x승 했을 때 여기는 다항식이고 여기는 지수 방정식이죠. 이렇게 섞여 있으면 근 못 구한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sin x는 뭐 2x승 했을 때 이 근을 못 구한다. 섞여 있으면 안 돼. 요것도 못 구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요 방정식은 근을 구할 수가 없다. 애초에 이 함수하고 역함수하고 같다고 놓은 방정식은 근을 구할 수가 없는데, 이 문제의 경우에는 요 함수랑 누구랑 요 놈의 역함수랑 교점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y는 x하고 y는 x죠. Y는 x하고의 교점 구하는 방정식을 만들면 문제가 없다 이거죠. 원래 이거는 a랑 m 주어져 있으면 x 못 구하지만 요 문제의 특이점은 뭐예요? X값을 알려주고 있죠. 교점의 x좌표가 각각 1하고 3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갑니다. 1 대입하면 이퀄이 된다 이거죠. 왜냐면 요 방정식의 근이 1하고 3이라고 했으니까. 3 대입하면 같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해서 A하고 M 구합니다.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게 있죠? 로그 A는 몇이니까? 0이니까 M은 1이고요. 여기 M이가 1이니까 넣으면 로그 A의 3은 2가 되죠? 요거는 구할 수 있죠? A를 넘겨주시면 돼요.
네.
3은 A의 제곱.
네.
그러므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일 때 A는 뭐가 되죠?
루트 3, A가 0보다 크니까. 루트 3.
A는 뭐야? 얘? 밑이죠? 밑.
네.
밑. 밑은 1이 아닌 양수.
0보다 크고 1이 아니.
밑은 1이 아닌 양수. 여기에 써있죠? 단 A는 0보다 크고 1이 아니라고 되는데 요 말 없어도 우리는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요거가 없다고 해서 문제가 오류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해줍니다. 자, 어떤 함수와 그 역함수의 교점은 어떤 함수와 y는 x와의 교점과 동일하다. 요거 가지고 푸는 문제 되시겠고요. 넘어갑니다. 필수 유형 10. 아, 왜 전화기를 던지시는 거예요?
어, 아니요, 떨어졌어요.
게임이 잘 안 돼? 어?
게임 안 하고 있었어요.
게임 맘먹은 대로 안 된다고 전화기를 던지면 안 되죠. 초딩들이나 하는 거잖아요. 초딩. 필수 유형 10! 아, 문제가 핑크색으로 돼 있죠? 핑크색으로 돼 있다는 건 조금 아이들이 어려워한다 이런 뜻이에요. 오른쪽 그림은 y는 로그 2x와 2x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다. 이때 a, b, c, d의 값이 2의 k승일 때 k 값을 구하라. 그림 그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 그리는 이런 그림이 있는 문제들은 선생님 웬만하면 이렇게 스캔을 해가지고 프로젝터로 이렇게 쏘는데, 아, 너무 더워, 그쵸?
아, 고장난 거 아니에요?
네.
더워서 안 틀어졌어요.
아, 네, 아, 네, 더워서 안 틀고 있는 거예요. 이거 프로젝터 틀면 아마 선생님을 때릴지도 몰라. 응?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U, B, D 이렇게 된다. 여기는 y는 2x승이고요. 여기는 y는 로그 2x승이네요. 그죠? 자, 2x승, 로그 2x승 이렇게 식을 주어졌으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있어요. 어디죠? 바로 여기에요.
A
여기 몇이죠?
1.
0, 여기는 1, 그럼 A는 몇일까요?
아, 0,1. 1,0.
A는 로그에서 y좌표가 1이 되면 되죠.
2. 네.
y좌표가 1 되려면 x는 몇이 돼야 되죠?
2.
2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2. 이렇게 쓰면 좀 헷갈릴래나? 여기는 2다. 그러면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 여기 A를 넣으면은 지수에서 C가 나오는데 여기 지수함수는 2x승이니까 여기 x가 2잖아요.
네.
그쵸? 2를 넣으면 y 몇 나오죠?
4.
여기 4가 되는 거예요. 4. 오케이?
네.
요거 한 번 더 여기서 또 합니다. 로그에서 y좌표가 4야.
네.
그럼 x좌표는 뭘까? 여기 4잖아.
16.
4. 4가 로그 2x라는 거지. 그럼 x는 뭐가 되죠? 2가 넘어가서 2의 4승이 되죠.
4.
그쵸?
네.
2의 4승이 되니까 16.
16.
아, B는 16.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에다가 x에다 넣은 게 d인데, 오우, d는 뭐가 되죠? d는 2의 오우, 16승.
2에 16승. 곱하는 거래요.
되셨나요? 문제는 A, B, C, D죠?
네.
A, B, C, D인데요. A는 2고, B는 16이고, C는 4고, D는 2의 16승인데, 2의 1승이고, 2의 4승이고, 2의 제곱이고, 2의 16승이니까 2의 몇 승이죠?
4.
다 더하면 되죠?
24?
다 더하면 돼요. 다 더하면 23.
24.
그러므로 문제에서 이게 2의 K승이라 그랬으니까 K는 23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K는? 네.
어려워?
아니.
이게 왜 핑크일까? 학생들은 그래프 나오면 일단 짜증나요. 그래프 나오면. 그래서 그래프 나오면 선생님 그래프 나오는데 어떡하죠? 라고 하기 때문에 이게 핑크예요. 그래서 이렇게 점선으로 따라가기 놀이를 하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문제인데 그래프를 싫어하기 때문에 이 핑크 문제가 돼버렸습니다. 실수 유형 11.
그냥.
자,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 여기도 이제 좀 적을 게 있네요. 여기다 적을까요? 우리 저번 시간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할 때랑 거의 같은 방식으로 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y는 로그 a의 fx의 최대 최소 꼴인데요. 첫 번째 fx의 범위를 구합니다.
범위랑 같은 말이 뭐라 그랬죠?
저니. 아니, 아니, 아니. 치요. 아니요?
아, 치역 비슷한데요. 범위랑 같은 말이 최대 최소라고 그랬어요. 먼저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 있는 요 진수에 있는 놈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이 fx의 범위, 곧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지금 요 fx에다 통째로 이제 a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씌운 건데 a의 범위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1보다 크냐, 1보다 작으냐. 1보다 작은 건 0보다 크다 붙여준다 그랬죠. 음수는 취급 안 하니까요. 1보다 큰 밑을 취하면요, 여기다 1보다 밑이 1보다 큰 밑을 이렇게 취해주는 거야. 이렇게 밑이 1보다 큰 이렇게 밑을 취해주면은, 로그를 취해주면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네.
밑이 1보다 작은 걸 취해주면 어떻게 된다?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선생님 여기는 이퀄 두 개고 이퀄 한 개인데요? <coughs> 선생님 아재잖아요. 아재. 아재들은 보통 이렇게 써요. 신세대들은 이렇게 써요. 옛날에 쓰던 기호 요즘 기호 이렇게 쓰죠. 뭐 틀린 건 아니에요.
세 번째? 없어요?
세 번째는 없어요. 여기에 들어가는 fx는 보통 무슨 함수? 2차 함수, 2차 함수.
2차 함수.
보통 2차 함수. 여기 보면 다 2차 함수죠, 그쵸? 1번에 보면 1차 함수네. 아, 이거 쉬운 문제. 이건 개념 문제니까 쉬운 문제고요. 실제 시험에는 이런 거 안 나와요. 그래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해주는 게 무엇보다도 핵심이다. 그 다음 유형은 다음 페이지에 있는 건데요. 로그 A의 X도 나오는데 로그 A의 X의 제곱도 나오는 이런 형태예요.
아, 치요.
이거는 어떻게 한다? 로그 A의 X를 치환한다. 이렇게 치환해서 푸는 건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로그 A의 X를 치환을 하고 나면
아니.
하면 이렇게 쓸 거예요. 하면 이렇게 쓴 다음에 반드시 A의 범위를 뭐라고 써줘야 된다. 이렇게. 요걸 반드시 써줘야 돼요. 보통 요런 최대 최소 문제는 그래서 서술형으로 나와요. 요거 안 쓴 사람 감점하려고.
아, 저 사과예요?
네, 이건 사과예요. 어떻게 알았죠? 이건 사과, 이건 별이에요. 선생님이 그릴 줄 아는 과일이 사과밖에 없어요.
이거
요 문제는 다음 페이지에 있죠, 그렇죠?
버스 먹고 싶다.
다음 페이지. X가 1보다 크고 8보다 작을 때 로그 2x의 전체 제곱 빼기 로그 x의 제곱 더하기 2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Y는 로그 2의 x의 전체 제곱 빼기 로그 2의 x의 제곱 더하기 2의 그 제곱. 자, 어떻게 한다고? 로그 2x를 a로 치환하면 돼. 근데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1부터 8까지니까 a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1 대입하면 0이죠, 그쵸?
0.
8 대입하면 2의 8, 로그 2의 8이니까 3네. 요거 반드시 구해줘요. 그럼 얘는 뭐가 된다? A의 제곱되죠, 그쵸?
네.
얘는 어떻게 하죠?
X.
2를 앞으로 내려서 2에 이렇게 해주죠.
아, 2A.
더하기 2 해준다. 그럼 얘는 2차 함수가 됐잖아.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로 변신을 한 거죠.
네.
2차 함수 최대 최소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대칭축.
대충
대칭축. 대칭축 몇이야?
1.
1이죠, 1. 범위는 어디야?
0부터 3까지.
0부터 3까지. 0이 가까워, 3이 가까워?
0, 2.
0이 가깝네요. 최소는 언제?
1일 때.
최소는 A가 1일 때, 다른 말로 X는 몇일 때? 2일 때죠.
X 절, 네.
최소값은 어떻게 구해? A에다가 1 넣어주시면 돼요. 1. 최대는 언제죠?
A가 3일 때.
A가 3일 때, X는 몇일 때?
X가 8일.
8일 때, 최대값은 3을 넣으면 되죠. 9 빼기 6 더하기 5가 돼요. 이렇게 해줍니다. 서술형이 아주 잘 나오는 최대 최소 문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지수방정식 나갈 건데요. 26페이지. 26페이지 플러스 특강 있죠, 그쵸? 요거 예습해오세요. 다음 시간에 요거 설명해주고 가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빠이빠이.